하트 모양의 폭포를 보실래요? 문경의 용추폭포입니다. 두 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아무리 가물어도 여기가 물이 마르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. 삼월에 눈과 비가 많이 내려서인지 물이 많고 맑습니다. 전설에 의하면 암수 두 마리 용이 승천하면서 용이 승천할 때 용트리마다 남긴 용비늘 흔적이 양쪽에 나 있어서 전설이 더 사실적으로 다가옵니다. 헤헤. 바위가 널찍하고 물이 맑고 많아서 왜 여름에 이곳이 붐비는지 알 것 같습니다. 대야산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구경할 수 있습니다. 바위 웅덩이에 뭔가 눈에 띄는 게 있길래 보니 알이었습니다. 곧 따뜻해지면 또 다른 생명으로 가득하겠죠? 구경 잘했습니다.